근데 특검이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모르겠어요. 저는 특검이 분명히 전 정치적 의도를 갖고 합니다. 그렇지 않고 아닙니다.
특검은 민주당이 아닌데?
민주당 측에서 임명한 특검이죠.
<laughs> 아, 그래, 그래서?
아, 그럼요.
아니, 예.
절대 여야가 합의한 사람이 아닙니다. 대부분의 특검은 여야가 합의해서 임명을 추천하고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임명한 사람이지만 지금 3대 특검은 전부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고요.
예, 네네네. 예.
하나 제가 말씀드리면 이게 유튜브니까 좀 말씀드리면 특히 내란 특검을 하는 조은석 특검은요.
아.
저도 듣는 검찰 내 평가가 있잖아요. 김건희 특검하는 그 특검 분하고 다릅니다. 조은석 특검은 특수통으로 유명한 분인데 평가가 있어요.
예. 예.
그 보통 사람 아닙니다.
예.
철저히 정치적인 특수통이에요.
어떤 평가? 정치적이다?
아, 그럼요.
아.
아이, 한번 몇 명만 수소문 해보면 압니다. <laughs> 그 양반 철저히 정치적인 특수통 검사입니다.
<laughs> <laughs> 우리 조 대표님이 웃으시는데.
근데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리는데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주위에 그 기수나 기수 선후배에서 물어보세요.
<laughs>
평가 바로 나옵니다.
아, 그러니까 제 기억에 예.
근데 이게 저 한동훈 대표가 한동훈 대표가 그 과정을 자세하게 썼잖아요.
정치적 의도가 없을 수가 없어요. 잘 알죠. 그리고 한동훈 대표도 특수통 아닙니까? 모르겠어요?
예, 특수부 검사 출신.
아, 당연하죠.
예.